자, 여기는 어, 부강, 그러니까 정확히 말하면은 신탄진에 있는 금강인데요. 아, 이곳의 마지막 그 돌밭 거기를 아, 탐색하기 위해서 나왔어요. 아, 며칠 비가 내려서 그런지 어, 여기 물이 굉장히 깊어요. 그래서 뭐 잠깐 이쪽 위쪽으로 올라와서 이렇게 숲속을 통해서 돌밭으로 가고 있는데요. 자, 한번 보십시오. 사람의 키 높이보다 더 높은 이 갈대 숲이 이렇게 벌써 지금도 이렇게 우거져 있는데, 아, 실제 요 안쪽으로도 예, 우리 저번에 영상에서 봤듯이 나무숲 속에 돌밭이 있었죠. 여기는 나무숲 속에 돌밭이 없고 풀이 있어요. 좀 더 앞으로 나가야 됩니다. 근데 이렇게 아, 풀이 거칠고 험해요. 아, 다른 계절에는 이곳 길로 이렇게 다닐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일부러 여기 앞에 있는, 여기 앞에 있는 이, 어, 물길로, 어, 돌밭으로, 어, 가는 겁니다. 여하튼간에 돌밭에 가서 오늘도 좋은 문양석, 소품석, 호피석, 오석, 먹석 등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이렇게 아, 갈대숲을 계속 헤치고 갑니다. 아, 지금 뭐 바지 장화를 입었기 때문에 아, 상관은 없는데요. 아, 이렇게 험해요. 자, 자, 여기서 보듯이 물속이 더 이제 얕아졌어요. 물길로 좀 한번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자, 여기 우리가 저번에 봤던 그 돌밭이 나왔습니다. 아, 자, 여기 돌이 한 점 있는데요. 아, 뭐 특별한 매력은 없네요. 아, 물, 비가 와서 그런지 돌은 좀 더 깨끗해진 것 같습니다. 바람도 살살 불고요. 오늘 그 봄날씨 치고 지금까지 쭉, 아, 날씨가 좀 추웠는데 오늘은 아, 날씨가 좀 따뜻합니다. 덥지요? 자, 보십시오. 여기 돌밭이었어요. 근데 여기 우리 봄꽃이 피었다고 얘기한 그 꽃입니다. 근데 비가 많이 와서 물에 다 잠겼어요, 돌밭이. 그래서 돌밭이 아주 작아졌습니다.
자, 여기에 뭐 이런 아, 토파경의 평원석. 자, 여기서 보는 것처럼 앞에 토파가 됐고 병풍바위가 만들어졌는데 그 앞에 평이 이렇게 자리 잡았어요. 석질이 아주 끝내줍니다. 자, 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한번 보십시오. 그렇게 넓었던 돌밭이 아, 이렇게 작아졌어요. 여름 한철엔 이 돌밭도 물에 잠기는 날이 많아요. 아, 그만큼 비가 많이 오면은 저 위에 어, 대청댐 있는 곳에서 방류를 해서 아, 이쪽으로 물이 많이 내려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은 당연히 이 돌밭 같은 경우에는 잠길 수밖에 없죠. 자, 그래서 작아진, 작아진 이 돌밭을 한번 그 탐석해 봅니다. 탐석해 보는데요. 저 앞에 어, 궁극적인 목적은 저쪽 앞에 있는 저 돌밭만 살펴보면은 탐석의 목적이 끝납니다. 이쪽에. 그러면 이제 아, 여기에 흘러가는 이 물은 어, 대전에서 흘러나오는 어, 그, 어, 도심에서 흘러내려오는 물과 합류해서 요 앞에서 그 물이 쭉 내려가다가 청주의 청주 쪽에서 내려오는 미호천과 또 합류가 되고요. 또 세종시 쪽으로 물이 흘러내려갑니다. 거기 합강이 이루어져요. 그쪽까지는 쭉 내려가면서 아, 돌밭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시간이 되면은 그 돌밭들을 한번 아, 방문해서 아, 탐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요 앞에 있는 어, 물살도 많이 세졌는데 저쪽에 그쪽의 돌밭을 한번 오늘은 아, 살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이 앞에 돌 좀 한번 보십시오. 요 돌이 어, 청석이에요. 청석인데 아, 요 양쪽으로 낮은 아, 산봉이 아주 자연스럽게 쭉 연결이 되어 있어요. 그 가운데 쪽으로 골이 이렇게 형성이 됐고, 그쪽으로 그 물이 내려오는 그런 길이 만들어졌고 앞에 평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요렇게 쌍봉의 가운데 골을 감상하는 그런 평원석이 되겠어요. 석질은 뭐 청석이니까 아, 두말할 필요 없이 아주 뭐 짱짱하죠. 엄청나게 좋은 석질의 아, 평원 원산경입니다. 어우, 저 앞에 물살이 너무 세요. 물살이 어, 뭐 보통 물살이 강한 게 아닙니다. 그래서 우선은 그 위쪽으로 좀 올라와서 다시 한번 물을 건널 수 있는지, 예, 어, 확인하고 있어요. 확인하고 있는데, 어, 건너지 못하면은, 어, 상관없이 이 앞에 요 물속을 한번, 어, 탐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위쪽은 좀 깊어요. 예, 갖고 깊지 않은 곳까지만 이렇게 한번 어, 살펴보도록 하는데, 아, 뭐 물이 너무 많이 내려오네. 뭐 비가 이렇게 많이 온 건 아닌데, 어, 방류를 많이 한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 앞에 있는 요 돌밭에, 어, 물속을, 물탐을 한번 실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 그 거북이 물형 바위가 있네요. 앞에 눈도 있고, 어, 형체가 거북이하고 아주 많이 닮았어요. 수마가 아주 잘 이루어져 있어서요. 아, 뭐 거북이 같이 감상을 해도 전혀 그 상관이 없는, 또 색감도 아주 비슷한 어떤 형태를 띠고 있고요. 아, 아주 뭐, 어, 수마가 아주 좋아요. 석질도 아주 좋고, 아, 이런 거북이 물형 바위도 있네요. 자, 어, 저 앞에 돌밭에서, 아, 물살이 세서 그 다음 탐석지 돌밭으로 건너가지를 못했어요. 다시, 어, 돌아오는 길에 이제 이쪽, 어, 돌밭에, 어, 자그마한, 그러니까 물이 많아져 가지고 돌이, 돌밭이 자그만해졌어요. 여기도 요 앞에서, 음, 그냥 간이 탐석을, 어, 즐기고 있는데요. 음, 여기서 아주 멋진 돌을 한 점 만났습니다. 자, 이 돌을 한번 보십시오. 아, 뭐 아주 좋은 석질의 돌인데요. 자, 여기서 보는 것처럼, 아, 뭐 평원에, 아, 아주 뭐 멋진 원산섬과 같은 그런 그 형태가, 아, 나왔어요.
아, 아주 뭐 멋진, 아, 아주 뭐 멋진, 뭐 수반 위에 이렇게 앉히면은 밑에 부분이 완전히 평이 아니라고 하더라도 밑자리가 위에 원상경이 너무 잘 나왔어요. 너무 잘 나와서 어, 이와 같은 어, 돌은 꼭 어, 소개를 해 드려야 될 것 같아 이렇게 찍고 있습니다. 아주 뭐 멋진 석을 만났습니다. 자, 여기 앞에 물속에서 아, 쌍봉을 만났습니다. 자, 한번 보십시오. 아, 석질 좋고요. 음, 이렇게 주봉과 부봉이 이렇게 잘 연결된 선이 아름답고 수마가 잘 이루어진 그런 그 쌍봉경입니다. 멋져요. 자, 한번 보십시오. 저 산과 이렇게 아, 풍경과 어우러진 이 쌍봉의 경치를 한번 감상해 보십시오. 아, 이렇게 멋진 이런 식으로 좌대를 만들어도 되고, 아니면 아, 이런 식으로 수반에 앉혀서 연출을 해도 멋진 아, 감상을 할 수 있는 그런 쌍봉경입니다. 아, 여기 앞에 그 물속에서 아, 여기 수마가 엄청나게 잘 이루어진 또한 이런 아, 쌍봉을 한 점 만났어요. 석질이 엄청나게 좋아요. 거기다가 여기서 보는 것처럼 골이 아주 깊고 아주 날카로운 촉이 살아있는, 하지만 수마가 잘 된 그런 주봉과 부봉이 있는 쌍봉경을 아, 여기서 만났습니다. 석질이 너무 좋아요. 너무 좋은 아, 오석과 같은 계통의 아, 돌입니다. 아, 감상의 포인트가 좋고요. 요렇게 아, 연출을 하면은 멋진 감상을 할 수 있는 그런 아, 쌍봉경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 한번 보십시오. 아, 여기 나무 숲속이잖아요. 자, 보십시오. 어, 나무가 빼곡히 우거진 그냥 숲속이에요. 아, 저번처럼 음, 그런 숲속, 나무 숲속에 아, 저쪽 그 다른 돌밭을 건너가지 못해서 이쪽에 들어왔는데요. 자, 여기 한번 보십시오. 아, 나무를 이렇게 걸치고 와서 자세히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이시나요?
보이시나요? 자, 여기에 아, 진짜 오리지널, 진짜 이 숲속 오리지널 바로 이 자리에요. 제 손 건들지도 않았는데, 자, 여기 한번 보십시오. 자, 부강의 금강, 무주나 금산, 옥천, 영동의 금강이 아니라 대청댐, 신탄진, 부강으로 흘러가서 세종시에서 합강이 되는 그 금강, 그 금강의 바로 나무숲 속에서 와, 엄청난, 자, 보이시죠? 아, 사이즈가 한 십이 정도 될 텐데요. 아, 진짜, 아, 진짜 호피 같은 호피를 만났습니다. 자, 호피석이에요. 아, 자, 보십시오. 보이시나요? 아, 호피석을 만났어요. 아, 아우, 뭐, 어, 호피예요. 무주나 금산에서 만났던 호피와 아, 느낌이 똑같습니다. 아, 진짜 호피석을 보네요. 기가 막힙니다. 기가 막혀. 아, 이 숲속에서 이런 호피를 보다니. 그냥 숲속이에요. 아, 엄청납니다. 와, 진짜 진짜 이렇게 색감 좋은 호피가 있네요. 와, 그냥 짱 good입니다. Good. 와, 자, 멋집니다. 자, 여기 나무 숲 속에서 아, 폭포석을 한 점 만났어요. 폭포석 보이시죠? 수마 좋고 옆에 골드 마크 들어가 있는 이게 아, 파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은 아, 파가 아니라 그 부분 자체가 이렇게 아, 떨어져 나가서 아, 수마가 다 잘 이루어진 그런 어떤 돌인데요. 음, 물뿌림을 하지 않았는데도 이렇게 멋있는 폭포가 흘러내리고 있습니다. 아, 멋있는 폭포석이에요. 아, 감상의 미가 있습니다. 아, 멋지네요. 여기 이 돌밭에서 음, 어, 숲속이에요. 자, 요런 아, 이런 아, 산경을 만났어요. 쌍봉의 밑에 크게 골이 파져 있고요. 음, 아주 수마가 잘 이루어져 있습니다. 앞뒤 쪽으로 이렇게 뒤로 돌려서 감상을 해도 아, 이렇게 쌍봉으로 나와서 감상을 할 수 있는 그런 돌입니다. 아, 숲속이 아, 보물창고네요. 아, 다양한 돌들이 너무 많아요. 아, 호피석을 만난 것은 정말 뜻밖의 행운이지만 음, 다양한 돌들이, 수마 잘 된 돌들이 너무 많습니다. 아, 즐감합니다. 자, 오늘 이곳 신탄진 부강의 아, 금강에서 아, 세 번째 탐석을 잘 마쳤습니다. 본래는 아, 목표로 했던 세 번째 마지막 돌밭을 아, 탐석을 했어야 하는데 아, 금강의 물 수량이 높아지는 관계로 물살이 세서 건너가지를 못했어요. 그래서 아, 그 앞에 있는 아, 돌밭과 물탐 그리고 숲속탐을 했습니다. 정말 그곳에서 아, 무주와 금강에서 봤던 똑같은 호피석을 만났어요. 뭐 대단한 대단한 행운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부강에서 호피가 난다는 얘기는 맞는데 실제로 제가 예전에 손바닥 크기만한 그 호피를 만났을 때와 또 어떨까 해서 확인하기 위해서 몇 차례에 걸쳐서 어, 호피석 탐석과 소품 탐석을 했는데 실제 호피석이 존재한다는 것을 증명했습니다. 아, 지금 현재 대청댐에서 또 방류를 한다고 해서 수위가 높아진다고 합니다. 아, 지금 이렇게 영상을 마치고 또 좋은 탐석지에서 아, 좋은 돌들을 아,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자, 매일매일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이 돌은 청주시 서원구 현도면에 위치하고 있는 금강물줄기에서 탐석한 호피석으로 호피의 색감이 아주 뛰어나서 호피의 꽃이 핀 것 같은 느낌이 드는 석입니다. 보통 호피가 무주와 금산에서 많이 아, 발견될 수 있는데 그 반대편의 청주시 또는 아, 그 밑에 세종시에서도 호피가 발견된다는 사실이 참으로 놀랍습니다.
이 돌의 사이즈는 이십삼, 십일, 십의 사이즈를 가지고 있는 평원석입니다. 현도면의 금강 물줄기에서 나온 석으로 석질이 아주 우수하고, 어, 지금과 같이, 어, 평원석으로 많이 나오는 먹석과 다르게 아, 일반 다른 석질의 돌로 감상의 미가 출중한 석으로 앞에 약간의 물고임도 있어서 아, 원산경이 그 물에 비춰지는 모습도 감상할 수 있는 아, 석입니다.